최근 외신에서 전북 혁신도시를 악취나는 시골로 폄하해 큰 논란이 됐는데요. 악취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토론회가 혁신도시에서 열렸습니다. 박연선 기자입니다.
공공기관 이전 초기부터 불거진 악취 민원은 전북혁신도시의 해묵은 골칫거리입니다. 아파트 입주민들은 수년째 해결될 조짐이 없는 악취 문제에 분통을 터뜨립니다.
밥 먹을 때니까 창문도 못 열고 냄새 나니까. 보통 심해질 때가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자고 있으면 새벽에 깰 정도로 냄새가 나요. 아, 그래서 이제 민원을 자꾸 넣는데 넣어도 필요가 없어요.
특히 올여름은 유난히 무더운 날씨 탓에 악취 민원이 지난해보다 아홉 배나 늘었습니다. 혁신도시 악취는 인근에 자리한 축산단지가 직접적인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월스트리트저널 등 국내외 언론이 국민연금 기금본부를 흔드는 데 악용되기도 했습니다.
이상한 냄새가 나요. 뭐 썩은 냄새라고 할까 막 뭐 냄새 때문에 못 산다고 다 갔다는 소리도 있고 막.
결국 환경단체와 정치권이 악취 해결을 위해 머리를 맞댔습니다.
국민연금 문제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어, 정주 여건들, 삶의 질 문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 익산 왕궁축산단지처럼 축사를 줄이거나 시설을 개선할 필요가 있다는 주장이 공감을 얻었습니다. 중앙정부의 제도적, 재정적 지원도 뒤따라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주민들이 쾌적하고 건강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악취 방지법이 있는데요. 그 법에 따라서 악취 관리 지역 지정이 시급하다고 봅니다.
국민연금 정착과 제삼 금융도시 조성 등 혁신도시 확장 기로에서 악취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가능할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박연선입니다.